삼 장 십육 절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우리 한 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 삼국사기에 있는 설화 중에 평강공주와 바보온달 이야기가 있죠. 고구려 평강왕 때 집안이 너무 가난해서 구걸해서 먹고 또 어머니를 봉양하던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 소년은 얼굴이 개성 있게 생겼고 또 다 떨어진 누더기 옷을 입고 다니고 좀 모자래 보여서 사람들이 바보 온달이라고 부르죠. 자, 평강왕에게는 공주가 있었습니다. 어려서부터 자주 웁니다. 왕은 공주의 울음을 그치게 할 요량으로 늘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렇게 울면 나중에 커서 사대부의 아내가 될 수 없고 바보 온달에게 시집 보내야겠다. 자, 공주의 나이가 열여섯이 되어서 그때 혼기가 찼을 때 평강왕이 예, 공주를 고씨 집안으로 시집 보내려고 합니다. 근데 공주가 안 가겠다는 거예요. 깜짝 놀란 왕이 공주에게 왜 안 가냐고 물어보니까 얘기합니다. 아버님께서는 항상 저에게 너는 커서 온달에게 시집 가라고 말씀하시는데 이제 와서 말씀을 바꾸십니까? 깜짝 놀라요. 제가 생각하기로 중이병이 아닌가 <laughs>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휴, 왕이 전혀 생각하지 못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는 계속 말을 이어갑니다. 평민들도 거짓말을 하지 않는데 하물며 대왕께서 거짓말해서 되겠습니까? 지금 대왕의 명하심은 잘못되었으니 저는 그 명을 받들지 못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쫓겨납니다. 갈 데가 없는 평강공주는 바보 온달에게 가고 시집을 갑니다. 뭐 여러분 아시겠지만 나중에 바보 온달은 유명한 장군이 되죠. 비록 이야기지만 여러분, 두 사람이 어떻게 잘 살 수가 있었습니까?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평강공주가 바보 온달을 잘 이끌어서 되었겠지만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랑했기 때문이다. 무슨 말이냐? 여러분, 바보 온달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평강공주는 자기와 결혼할 사람이 아닙니다. 뭐 외모로 보나 신분으로 보나 자격으로 보나 학문으로 보나 자기를 사랑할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그 공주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궁을 버리고 자기와 결혼해서 살아갑니다. 바보 온달의 입장에서는 이 사랑이 너무 고마워서 평강공주가 하라는 대로 최선을 다합니다. 시키는 것은 무엇이든지 하려고 끝까지 합니다. 그렇기에 온달이 변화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성경을 보면은 이 평강공주처럼 그렇게 받기 과분한, 사랑받기 과분한 존재에게 사랑을 쏟으신 분이 있습니다.
죄의 누더기 옷을 입고 있는 우리 인간을 사랑한 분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인간을 사랑하기 어렵죠. 여러분 동감하시겠지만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고 살아가면서 죄를 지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죄인인 인간을 사랑하신다는 것이 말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사랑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적당히 사랑한 정도가 아니라 사랑하는 척한 것도 아니라 너무너무 사랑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교회를 어느 정도 다녀보신 분이라면 이 구절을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암송도 하고 있을 겁니다. 이 구절은 짧지만 신구약의 성경을 대표하는 구절인데 이 구절에 나타난 한 단어 한 단어가 기독교 복음의 핵심 진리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세상, 사랑, 독생자, 믿음, 멸망, 영생, 이와 같은 단어들 우리가 자주 듣던 단어죠. 그러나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는 바로 변치 않는 사랑인 겁니다. 어떤 경우에도 치우침이 없는 진실한 사랑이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까지 책임져주는 그 사랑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한결같고 진실되며 영원한 생명을 공급해 주십니다. 다시 한번 우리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입니다. 죄 많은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떻게 하나님을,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라 부를 수 있을까요? 불순종의 자녀요, 마귀의 종노릇 하던 우리들이 어떻게 왕 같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욕망의 노예로 거짓과 불의 가운데 살아가고 있던 우리들이 어떻게 옛 모습을 벗어버리고 부족하지만 진리의 길을 걸어가려고 합니까? 대답은 오직 하나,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었다면 우리가 어찌 이 자리에 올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 구체적으로 어떤 것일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님을 주시는 사랑입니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당신의 독생자까지 주시는 그 놀라운 사랑인 겁니다. 죄 가운데 죽어가는 우리를 살려주시려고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제물로 삼으십니다.
프랑스 한 고아원에서는요, 악한 아이를 감화하는 실적이 높았는데 특별한 규칙이 하나 있었습니다. 뭐냐면은 그 규칙은 한 아이가 잘못을 하면 엄격한 벌을 주는데 대신 벌 받을 아이가 있다면, 대신 벌 받을 사람이 있다면 그 아이에게 대신 벌을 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어느 날 한 아이가 다른 아이의 팔을 칼로 찔렀습니다. 상처가 났습니다. 그래서 고아원 아이들이 공동 결정으로 칼로 찌른 아이를 삼 주 동안 독방 암실에 가두기로 합니다. 암실 근처에는 아무도 가지 못하게 하고 한 아이만 물과 빵을 나릅니다. 아, 한 주가 지난 후에 원장이 아이들을 불러놓고 묻습니다. 자, 이 중에 누가 대신 벌받을 사람이 있느냐? 아직 이 주가 남았죠. 근데 그 말을 하자 찔림을 당한 아이가 대신 벌받겠다고 나섭니다. 그래서 그 아이가 대신 암실에 갇히게 되고 찌른 아이가 빵과 물을 나르게 됩니다. 하루 이틀 시간이 지나는 동안 찌른 아이가 더욱더 깊이 회개하고 원장에게 찾아가서 자기에게 벌을 내려달라고 애원합니다. 여러분, 요즘 같으면은 이 아동학대가 되고 원장이 고소당할 내용이지만은 옛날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체벌을 통해서 무엇을 깨닫습니까? 죄를 대신하는 대속의 개념을 아이들이 느끼고 죄의 중함을 느끼는 겁니다. 그러면서 죄에 대해서 더욱더 깊이 생각하고 반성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이 서로 사랑하며 살도록 창조하셨습니다. 사랑은 하나님의 형상을 통해 지음받은 인간으로부터 우리 모든 작은 동물에 이르기까지 사랑하며 살아갑니다. 생명이 있는 모든 것은 사랑하며 살 때 진정한 기쁨과 행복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는 소설로 유명한 가시고기의 사랑을 알고 있을 겁니다. 암놈이 알을 낳고 떠나면 숫놈이 보름 동안 그 알이 부화되기까지 책임을 져요. 어디 가서 먹지도 않고 자지도 않고 지느러미를 움직여서 계속 물을 공급해서 산소를 공급합니다. 만약 침입자가 알을 먹으려 하면요, 목숨을 걸고 필사적으로 공격하고 싸웁니다. 여러분, 그 물고기가 싸우는 거 좀처럼 잘 못 보셨죠? 저는 한 번씩 봅니다. 저희 어항에서. 새 물고기가 오면은 좀 성질 나쁜 고기가 새 물고기를 막 공격하는데 치열하게 공격해요. 막 지느러미가 뜯기고 막 비늘이 벗겨지고 이래요. 그러면 못 싸우게 하려면은 이전에 있던 고참 물고기, 성질 나쁜 물고기를 좀 따로 격리를 합니다. 한 일주일 동안 격리했다가 풀어주면은요, 이제 자기가 고참이 아니라 자기가 신참인 줄 알아요. <laughs> 그래서 안 싸워요.
아무튼 물고기 싸움도 치열합니다. 근데 이 아빠 고기가 그렇게 치열하게 싸우는 거예요. 알을 내줄 수 없듯이. 먹지도 않았는데 계속해서 싸웁니다. 그리고 십오 일 동안 먹지 않으면 물고기가 죽거든요. 근데 이 아빠 고기가 아이들이 있는, 알이 있는 곳을 향하여서 죽습니다. 그러면 그때 마침 태어난 새끼 고기들이 아빠 살을 뜯어먹어요. 새끼를 지키기 위해서 온 생명을 걸고 싸우고 죽어서도 자기 몸을 새끼들에게 바치는 가시고기의 눈물겨운 사랑을 봅니다. 우렁이의 사랑도 눈물겨워요. 우렁이는 제 몸에다가 알을 낳습니다. 그러면 새끼들이 어미 살을 파먹으면서 자랍니다. 한 점의 살도 남김없이 새끼들에게 먹이로 주고 우렁이는 죽습니다. 빈 껍질만 남아서 물속으로 떠내려가죠. 또한 펭귄의 사랑도 대단합니다. 여러분, 그 북, 뭐 남극 얼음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뭐 빙판 위에 알을 낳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꽁꽁 얼고 죽게 되겠죠. 부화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미 펭귄은 남편 펭귄 발등 위에 놓아요, 알을. 자, 그러면 여러분, 수컷 펭귄은 발을 모으고 발등 위에 털이 나 있기 때문에 마치 둥지처럼 푹신합니다. 그 발등 위에 알을 놔두면 알이 얼지 않고 육십 일 동안 있다가 부화를 하게 되는데, 여러분, 엄마 펭귄은 알을 낳고 난 다음에는 먹이를 찾아 떠납니다. 두 달 동안 아빠 펭귄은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마치 비석처럼 서 있습니다. 새끼 펭귄이 부화할 때쯤 아빠 펭귄은 몸도 가누지 못하고 잔뜩 기진맥진하여서 쓰러집니다. 그때 어미 펭귄이 입속 가득이 먹이를 담아가지고 나타납니다. 무정하게도 남편 안 먹이고 새끼만 먹여요. 예, 기진맥진한 남편은 거들떠보지도 않고 일단 새끼만 먹입니다. 결국에는 먹이를 먹지 못한 수컷 펭귄은 많이 죽고 맙니다. 물론 무정한 아내 펭귄이 밉지만은 여러분, 자식을 사랑하기 때문에 두 달 동안 꼼짝없이 서서 새끼를 키우는 아빠 펭귄의 사랑이 놀랍습니다. 여러분, 이런 자식을 향한 사랑이 곤충이나 어류나 짐승만의 모습이겠습니까? 자식을 사랑하는 어머니의 마음은 더욱더 애절하고 간절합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아르메니아에서 대지진이 일어났을 때 오만 오천 명이 사망했던 때입니다. 무너진 건물 더미에서 사람이 공간이 생겨서 살 때가 있죠. 우리 삼풍백화점 사건 때처럼. 그때 삼십 세 된 스잔나라는 어머니와 세 살 아이가 극적으로 구조됩니다.
사람들이 이 사실을 접하고 놀랬습니다. 성인인 어머니는 뭐 팔 일 동안 견딜 수 있다 치더라도 한참 자라는 세 살 아이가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어떻게 팔 일을 버텼을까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근데 그 의문은 구출된 모자를 검진한 의사를 통해서 해소가 됩니다. 삼각형 틈 속에서 겨우 목숨을 유지하고 구조를 기다리던 어머니는 아이 울음소리를 듣습니다. 엄마 목말라, 배고파 목말라. 간신히 몸을 지탱하고 있는 어머니로서는 뭐 딸을 도와줄 방법이 없죠. 근데 갑자기 티비에서 보았던 광경이 떠오릅니다. 조난당한 사람들이 먹을 것 마실 것이 없을 때 서로의 피를 내어 나누어 마셨던 장면이 떠오릅니다. 어머니는 캄캄한 어둠 속에서 주변을 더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깨어진 유리 조각을 발견하고는 지체 없이 그 유리 조각을 들어서 자기 팔뚝을 그어댑니다. 그리고는 딸 옆에 가까이 가서 자기 팔뚝에서 흐르는 피를 딸의 입술에 적셔 마시게 합니다. 목말라 소리가 나올 때마다 그 행위를 반복합니다. 그리고 피를 목에 넣어줍니다. 그렇게 시간을 버티고 그들이 마침내 극적으로 구조됩니다. 딸은 어머니의 희생 그리고 어머니의 피 흘림의 사랑으로 살게 되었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자식을 향한 어머니의 놀라운 사랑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피조물의 사랑이 아무리 위대하고 감동적이라고 해도 그건 어쩔 수 없는 한계를 지닌 유한한 사랑입니다. 피조물의 사랑은 한결같지는 않습니다. 부모가 아무리 자식을 사랑한다 해도 결국에는 자기중심적인 이기심의 벽이 있습니다. 사랑이란 이름으로 때로는 고통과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잘못된 사랑인지를 모를 때도 있습니다. 세상에 자기 자식을 사랑하지 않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바로 그 부모에 의해서 깊이 절망하기도 하고 좌절하기도 하고 아픔 가운데 살아가는 자녀들도 있죠. 바로 인간의 사랑이 한계가 있다는 것을 증거하는 겁니다. 피조물의 사랑은 그 어떤 경우에도 또 영원한 생명을 보장하지 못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큰 병원에 가서 병상에 누워있는 자식들을 바라보며 한숨 짓는 부모들이 얼마나 많이 있을까요? 그러나 여러분, 아무리 자식을 사랑한다 한들 그 자식을 대신해서 아파줄 수 없고 치료해 줄 수 없고 생명을 줄 수 없습니다. 모든 피조물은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에 유한한 것에서 비롯된 사랑 또한 유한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모원단장이란 사자성어가 있죠. 새끼 원숭이를 잡아가는데 어미 원숭이가 따라오다가 결국 죽는 것을 바라보고 왜 죽었는지 배를 갈라보니까 창자가 끊어져 있었다는 겁니다. 잃어버린 새끼를 위해서 창자를 끊어져 죽어가는 것이 자기 새끼에 대한 원숭이의 사랑입니다. 무너져 내린 건물더미 속에서도 목말라 죽어가는 자식을 위해서 자신의 피를 먹이면서 살려가는 것이 부모님의 사랑이라는 겁니다. 짐승과 인간의 사랑이 하물며 이 정도일진데 독생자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짐승만 못하며 인간만 못하겠습니까? 예수님이 로마 군병에서 내리치는 그 채찍에 살점이 떨어져 나갈 때 아버지의 심정이 오죽했겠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아들을 저주하고 조롱하며 비웃을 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당신의 아들이 다가올 십자가 때문에 핏방울이 되도록 땀방울을 흘려가면서 간절히 기도할 때 그 기도의 소리를 들으시는 아버지의 마음은 어떠하셨을까요? 손과 발에 못이 박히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절규하며 부르짖는 그 당신의 아들을 바라보며 여전히 침묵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심정이 여러분 이해가 가십니까? 그 아픔과 고통은 창자가 끊어지고 심장이 터지는 가장 힘든 순간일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끝까지 침묵하셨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하나님께서 절규하시는 사랑하는 아들의 부르짖음을 외면하셨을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죽음만이 죄 많은 우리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유일한 방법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시는 대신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셨습니다. 아니, 당신 자신을 포기하셨습니다. 오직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처럼 사랑하셨다고 증언합니다. 이처럼 사랑하셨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두 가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먼저는 이와 같은 방법으로인 겁니다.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짐승으로 피뿌림으로 백성의 죄를 사해 주십니다. 이른바 제사 제도죠. 제사를 드린 자만이 죄 용서함을 받을 수 있는 제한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 그 속죄의 제물로 삼으십니다. 그리고 유월절 양같이 제물로 삼으셔서 십자가에 매달게 하십니다. 짐승의 피는 계속해서 제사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불완전한 속죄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완전한 속죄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온 인류의 죄를 속하고도 남는 능력의 피입니다. 그 보혈에 담그기만 하면 아무리 악독한 죄인이라도 용서받고 구원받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은 먹보다 더 검은 죄도 피보다 더 붉은 죄도 흰 눈과 같이 만드는 것입니다. 보혈을 지나 아버지의 품으로 나아가는 자는 누구나 죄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립니다. 이 방법 외에는 그 어떤 방법으로도 죄인인 인간이 죄 용서함을 받을 길이 없었습니다. 이 방법 외에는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는 구원받을 길이 없었던 겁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사랑은 이만큼의 사랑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처럼 사랑하사를 여러분 이만큼으로 바꿔보죠.
이만큼이라는 것은 정도를 얘기합니다. 앞에 방법은 이만큼에서 이처럼은 방법을 얘기했다면 두 번째는 그 정도를 나타내는 거죠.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십자가 제물로 삼으실 만큼 우리를 사랑했다는 겁니다. 결혼한 지 십 년이 지난 부부가 있었습니다. 세월이 흐를수록 남편에 대한 아내의 불만이 커지고 가정의 화평이 깨지자 부부는 고심 끝에 각자 종이 상자를 하나씩 준비해서 서로 불만이 생길 때 바로 말하지 말고 불만을 내용을 글로 써서 그곳에 집어넣기로 합니다. 그리고 한 달 후에 서로의 상자를 바꿔보기로 한 겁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자, 한 달 동안 얼마나 당신이 나를 실망시켰는지 보세요 하면서 아내는 상자를 남편에게 내밉니다. 남편은 말없이 아내의 상자 속에 쪽지를 하나씩 꺼내어 읽은 후에 자신의 상자를 아내에게 내밀기 시작합니다. 아내도 남편의 상자 쪽지를 하나씩 펴서 읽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남편이 쓴 쪽지에는 끝에 하나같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래도 당신을 사랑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래도 내가 너를 사랑한다. 하나님의 사랑과 같은 거죠. 하나님께서 그래도 사랑한다. 여러분, 이게 없다면 어찌 우리가 그분 앞에 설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내 곁에 누군가 그래도 우리가 사랑해야 될 것입니다. 사랑의 사도 요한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 팔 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은 측량할 길이 없습니다. 노르웨이의 탐험가 난센이 북극지방 근방의 바다 깊이가 얼마나 깊을까 동아줄을 내려봅니다. 그 끝이 해저에 닿지 않아서 아, 이 동아줄보다 깊음이라고 일지에 기록합니다. 다음 날 더 긴 줄을 썼지만 역시 해저에 이르지 못합니다. 같은 작업을 며칠을 반복해서 아무리 긴 줄을 갖고 와도 닿지 않자 일지에 이렇게 적습니다. 이 근방의 바다는 하나님의 사랑과 같다. 끝없이 깊은 바다다. 예, 참 표현이 예, 좋은 것 같아요. 탐험가가 아니고 문학가가 돼도 될 사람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잴 인간의 자는 없습니다. 우리의 소견이 좁고 짧으며 우리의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세월이 가고 말씀을 좀 더 알아갈 때마다 우리의 자가 조금씩 늘어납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도 더욱더 연장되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이러한 경험을 가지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예전에 저희 딸이, 지금은 안 그렇습니다. 예전에 저희 딸이 어린이집 다닐 때 아빠 얼마만큼 사랑해 하면 이만큼 하면서 뭐 최대한 팔을 벌립니다. 예. 그것만큼 안 사랑해 하면은 뭐 하늘만큼 땅만큼 이러면서 사랑합니다. 그게 이제 자기가 표현할 수 있는 최대 가장 큰 사랑의 표현이죠. 여러분, 이처럼 사랑하사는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가장 큰 사랑의 표현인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만큼 사랑하셨기에 당생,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또한 우리를 이만큼 사랑하셨기에 그 십자가의 죽음을 묵묵히 기꺼이 받으신 겁니다. 십자가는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최고봉입니다. 십자가는 우리를 향한 사랑의 절정입니다. 그 십자가를 이만큼의 사랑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시고 영생을 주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우리는 이 이만큼의 사랑을 누리고 그 사랑 가운데 살고 있다면 이제 그 놀라운 사랑을, 그 십자가의 사랑을 나누어주고 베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들이 입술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삶을 통해서 그 사랑을 보여주지 않을까요? 우리들이 아무리 십자가의 고난을 기억하고 회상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머릿속에서만 간직하는 피상적인 십자가라면 거기에는 어떤 능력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받은 이만큼의 사랑을 이제는 우리의 이웃과 함께 나눌 때 진정한 십자가의 사랑이 놀라운 기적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우리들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른다는 것은 단순히 금식하며 육체의 고통을 함께 느끼는 소극적인 차원이 아닙니다. 좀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십자가를 나누는 것입니다. 무조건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십자가 사랑 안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생명을 살리는 은혜가 주어집니다. 하나님의 십자가는, 이만큼의 사랑은 우리를 보게 하는 눈높이의 사랑입니다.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성육신하셔서 인간의 눈에 눈높이로 낮아지신 사랑인 겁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온통 지시고 십자가에 몸을 던지셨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다 체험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계속해서 돕고 계시는 겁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은 정치나 권력이나 재물의 힘이 아니라 바로 이 사랑의 힘입니다. 사랑은 모든 사람을 변화시키는 기적을 일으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위대한 기적을 보여준 자리가 바로 십자가요 부활의 자리입니다.
이 사랑은 흐르는 강물과도 같아요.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는 것처럼 여러분, 흐르는 물을 일부러 둑으로 막는다면 어떻게 됩니까? 당장은 흐르지 않을지라도 그 물은 썩고 맙니다. 그러나 물을 계속해서 흘러간다면 어떻게 됩니까? 물이 흐르는 곳에 생명이 살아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축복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만의 이기심을 위해서 쌓아두면 결국 다 써보지도 못하고 빼앗길 겁니다. 내게 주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베풀고 나누고 섬길 때 그곳에 작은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저축을 많이 한다고 부자가 아닙니다. 얼마나 많이 우리의 이웃들과 함께 나눌 수 있냐가 그 사람의 인격이요, 그 사람의 영향력입니다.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이 있다 하셨습니다. 내게 받은 이만큼의 놀라운 사랑, 우리의 이웃과 함께 나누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속에서 아름다운 사랑이 꽃필 것입니다. 이만큼의 사랑을 우리가 함께 나눌 때 그 사랑이 민들레 홀씨처럼 세상에 더욱더 퍼져나갈 겁니다. 삭막한 세상이 훈훈한 인정으로 피어나는 감동의 꽃밭이 될 겁니다. 사랑은 흐르는 것입니다. 내 안에 머물게 하지 않으시고 누군가를 향해서 흘러가게 하실 때 작은 물이 모이면 시내가 되고 강이 되고 나중에 바다가 되듯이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모두를 그만큼 사랑하셨습니다. 그 사랑을 온전히 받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의 사랑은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십니다. 혹 이 자리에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분이 있다면 여러분 오늘 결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심으로써 결심하면 우리의 삶이 분명히 달라집니다. 잘 몰랐던 하나님의 사랑이 점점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마치 물이 차오르듯이 내 마음에 자꾸 차오릅니다. 성경을 배울수록 차오르고요. 신앙의 경영이 쌓을수록 차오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차오릅니다. 내 마음속에 가득 채웠던 것들이 점점 비워지고 밖으로 떠납니다. 마치 컵에 물이 들어가면 컵 안에 있던 공기가 빠져나가고 물이 채워지듯이 하나님의 사랑이 내 마음속에 점점 차오르면은 내 마음에 가지고 있던 가득 찼던 것들이 빠져나갑니다. 나에게 유익을 주지 못하던 해로운 것들, 늘 고민과 번민 가운데 있던 불안과 공포, 원망, 시기들이, 이런 잡다한 것들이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은 내 마음을 더욱더 채우게 될 것입니다.
그걸 느끼게 됩니다. 느낄 때마다 감격하게 됩니다. 느낄 때마다 여러분이 체험하지 못했던 평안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기쁨이 샘솟는 날이 더욱더 많아질 겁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 보이는 사람이 달라 보여요. 늘 보던 아내 얼굴이 달라질 것이고요. 남편의 얼굴이 달라 보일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신 그 사랑이 차오르게 되면, 그 사랑에 사로잡히게 되면 여러분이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이 사랑을 여러분에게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사랑을 여러분의 마음에 문을 열고 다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받아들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예수님을 믿으시면 됩니다. 거부하지 마시고, 여러분 사랑한다는데 거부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이만큼 사랑하사 여러분의 영혼을 그렇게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 이 성전에 오신 우리 모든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영혼이 구원받고 범사가 잘되는 축복을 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너무나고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사랑하사 그와 같은 방법으로 이만큼 사랑하사 놀라운 십자가의 사랑을 완성하시고 우리가 그 보혈의 능력을 믿을 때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사랑을 누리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나누게 하시고 그 사랑 가운데서 샘솟는 기쁨 가운데 평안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